자, 안녕하십니까. 조기영입니다. 오늘은 한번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 가장 문제가 많이 되는 한자 이에 대해서 한번 풀이해 보겠습니다. 이. 동이족 할 때 이 있잖아요. 이거. 이게 가장 문제적인 한자예요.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 물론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이제 중국, 일본 속에서도 가장 중요한 역사적 한자. 이를 보통 오랑캐이라고 하죠. 오랑캐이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이제 틀렸죠. 그건 이제 공자를 따르는 이제 대륙에서 이제 중국 대륙에서 화하, 화산 바로 아래 거기가 중원인데, 그쪽에 이제 부족들이 형성될 때 화하를, 이게 중원을 차지했으니, 화산 아래이고 중원을 차지했으니까 여기 이제 중국은 여기가 중심이다 해가지고 화하족 이렇게 그런 개념이 형성될 무렵에 그 중원 사방은 다 이제 둘러싸고 있는 데를 갖다가 그냥 오랑캐라고 했어요. 오랑캐. 그래서 동이, 서융, 북적, 남만 이런 개념을 만들어냈는데, 근데 사실은 특별히 화하족이라는 별도의 종족은 없습니다. 없고 그냥 다 이족들의 집합체가 이제 중국 땅이에요. 이족들의 집합체가 전부 다 동이족들이죠. 동이족들이고 한중일이 다 똑같습니다. 동문동종이에요. 한자는 은나라 갑골에서 시작된 거 다 밝혀졌잖아요. 이미 1900년대 초에 은허에서 이제 갑골 발굴되기 시작하면서부터 다 알려졌잖아. 근데 은나라는 알고 봤더니 그냥 동이족이고, 은나라를 제일 제대로 계승한 게 적통자가 부여예요. 부여. 부여에서 흉노, 흉노에서 신라, 그 다음에 그 부여에서 고구려 나오고 백제 나오고 다 나왔잖아요. 우리나라가 적통자라고. 그리고 이 한자는 우리나라가 이제 주된 만든 나라죠. 한자의 주인이에요.
예. 근데 그러니까 오랑캐 이라고 하는 거는 뭐 전혀 맞지 않고, 원래 이에는 이제 보통 이는 옛날에는 어떻게 쓰였냐면은, 이게 사람 인자예요. 사람을 이라고 했어요. 사람을 인이라고 하고, 이제 또는 어질인자 대신해서 쓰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숱한 뜻을 가지고 있죠. 이 이가 원래는 사람입니다. 사람. 그래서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 우리는 뭐 못난이, 예쁜이, 그이, 저희 할 때 다 이를 쓰고 있는데 이게 이예요. 이. 사람이니까. 응? 우리는 모든 걸 다, 모든 사람을 다 이라고 표현하면 돼. 지금도 요거 그대로 쓰고. 자, 그런데 이제 그러면은 진짜로 어떤 뜻들을 가지고 있느냐, 뭐 평평할 이, 이렇게 한자 자전을 찾아보면 평평하다, 또는 뭐 평탄하다, 온화하다, 기뻐할 이, 기뻐하다, 안온하다, 크다, 성대하다, 평정하다, 멸하다. 아, 진짜로 이제 이런 뜻도 있어요. 멸망시키다, 다 죽이다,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실제로 멸망시키다, 예, 죽이다, 예, 무리 이자, 무리, 예, 그 다음에 이제 상할 이자, 상하다, 깎을 이자, 뭐 풀을 벤다, 깎는다, 그런 때도 쓰고, 뭐 잘못 이자, 예, 떳떳할 이자, 쉬울 이자, 명백할 이자, 웅크릴 이자, 이렇게 뭐 정말로 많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요거예요, 요겁니다. 이거 이제 요거의 구성은 이제 큰 대자 더하기 활궁자입니다. 큰 대자 더하기 활궁자인데, 요거의 큰 대자는 이제 갑골이나 금문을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위대하다, 고귀하다, 거룩하다 이런 뜻이에요. 위대하다, 거룩하다, 고귀하다. 뭐 하나님이 이제 가장 위대한 존재, 거룩한 존재이고, 그 다음에 아담과 이브까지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아담과 이브가 죄 짓기 전, 에덴 동산에서 이제 선악과를 따먹기 전까지는 여기에 속했어요. 고귀한 존재, 거룩한 존재에 속했었습니다. 아담과 이브까지. 그 다음에 이 활공자는 진짜 활일 수도 있고, 뭐 하나님 언약에 활 얘기 나오잖아요. 무지개 언약 할 때, 무지개 언약, 그때 이제 뭐 rainbow, bow가 바로 활입니다. 활. 레인보우 할 때 활, 진짜 활일 수가 있어요. 그게 진짜 활, 진짜 활을 주었을 수 있어요. 활 또는 이제 활 또는 뱀으로 해석이 됩니다. 활 또는 뱀, 활 또는 뱀으로 해석이 되는데, 이제 서양의 몇몇 금문 갑골 학자들은 뱀으로 해석했어요. 뱀으로. 그래서 이제 요 이자가 이제 큰 대자 더하기 활궁인데, 뭐 두 가지 해석이 나오죠. 뭐 큰 활을 잘 쏘았다. 그래서 동이족 아니냐. 뭐 이런 해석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큰 활에다가 이제 이 활은 활인데 이게 끈 달린 화살, 주살, 그걸 주살이라고 하는데 그 주살을 뜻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 원래 동이족들이 그런 걸 많이 쏘았대요. 그 새를 쏠 때 이제 끈이 달린, 줄이 달린 화살을 쏴가지고 맞춰서 이제 잡아 당겼다 이거지. 물에 빠져도, 응? 새가 물이나 늪지대에 빠져도 이제 줄이 달린 화살이니까 그냥 땡기면 되니까 그걸 제일 많이 썼다 이거지. 그런 해석도 있고, 서양 학자들은 이거 뱀이 휘감은 거, 고귀한 존재인 아담이나 이브가 이제 뱀, 사탄의 계략에 걸려든 거, 이걸 나타내는 게 이자 아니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근데 요 요것도 한편 뭐 그러면은 이족은 동이족은 전부 다 이제 사탄에 다 걸려든 종족이야. <laughs> 그렇게 확대 해석할 수도 있는데 하여간 뱀이라고 하는데도 일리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요 뱀 형태 그대로 있어요. 뱀, 요건 뱀 대가리, 뱀 대가리가 있고 뱀. 여기서 알파벳 S가 나온 게 확실해요. 알파벳 S가 뱀사자에서 나온 게 확실해. 뱀사자, 요걸 쓰기도 하고, 요게 리을에 가까운 거예요. 리을에 가까운 거예요. 리을. 리을은 뭐 이렇게 거꾸로 하면 바로 뱀, 응? 뱀 꼬부러진 것 같잖아. 거꾸로 안 해도. 이걸 뱀사자라고 하고, 이걸 또 뱀사자라고 하기도 하고, 사탄이나 스네이크라는 말도 있는데, 다 이 사탄이나 스네이크. 사탄, 영어 단어로 사탄인데, 이거 우리말 영어예요. 우리말 영어. 우리말 뱀사자 쓴 거야. 뱀사자 쓴 겁니다. 분명히. 우리말 영어. 스네이크. 영어 단어로 뱀이 스네이크인데, 요 S도 역시 뱀사자 쓴 거네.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말 영어입니다. 우리말 영어이고, 그 다음에 알파벳 자체가 바로 우리말 한자가 우리말인데, 이 한자 뱀사자에서 생긴 게 분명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할 얘기지만 이 영어라고 하는 게 독일어와 프랑스어의 사투리인데, 요게 한자에서 생긴 것 같습니다. 영어가 궁극적으로 지금 그 중에 딱 하나를 한두 개를 얘기했는데, 자, 그 다음에는 요 이자와 관련해서 우리 뭐 동이족이라고 하는데, 뭐 요즘에는 황제 헌원 씨도 동이족이라고 그렇게 밝혀졌어요. 이미 밝혀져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책도 나오고, 뭐 이덕일 박사도 얘기하고, 뭐 나도 예전부터 얘기하고, 황제 헌원 씨의 아들이 이제 소호 금천 씨인데, 소호 금천 씨, 금천, 김천, 여기서 쇠김자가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김씨의 나라인데, 에? 신라도 김씨의 나라였고, 뭐 지금도 뭐 김씨가 최고 많잖아요. 김씨의 시조신이 바로 시조 할아버지가 소호 금천씨예요. 그러니까 다 뭐 황제 헌원 씨의 피가 섞였다는 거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동이 이라고 하는 게 이게 그냥 중국의 뭐 동북, 서북 다 차지했던 지금의 중국의 원류예요, 원류. 중국의 원류. 지금은 한자, 중국에서 뭐 한자도 지네 거고 뭐지? 지네 나라가 만들었다고 어거지 쓰는데, 뭐 은나라 갑골에서 이미 다 드러났고, 그 다음에 뭐 제일 처음에는 중국에서 황제 헌원씨가 중화민족의 시조 신이다 뭐 어쩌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뭐 지우씨도 있고 뭐 염제 신농씨도 있고, 그리고 뭐 황제 헌원씨도 동이족인 게 <laughs> 드러나고 하니까 지금은 그냥 삼조당 세워가지고 두루뭉실하게 세 분 다 모시고, 알고 보면 그냥 다 동이족이 다 한중일 공통 다 동이족이고, 한중일은 다 한자 쓰고 있잖아요. 동문동종이야. 같은 문자 쓰면 같은 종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중일 사람들은 DNA 차이도 없어요. 아예 똑같아요. 똑같고. 자, 그래서 동의해서 동자를 붙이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동자는 두 가지로 나와요. 뜻이 에덴 동산의 과실나무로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밭전자가 들어있는데, 밭전자는 여기 십자가예요. 이거 십자가. 하나님 에덴 동산입니다. 이게 밭전자가. 그래서 중국 성경에는 이전원이라고 해서 밭전자가 들어가잖아. 이게 덴이야, 덴. 에덴 할 때 덴이라고 중국 발음으로. 똑같아요. 무슨 이거 뭐 네모 반듯한 밭? 아니, 응? 아담 이브 시절에 벌써 정전법을 실시했다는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고 이게 십자가라고. 이거 하나님 표시요. 에덴 동산에 있었다고 하는 샘과 네 갈래 강일 수도 있어요. 그런 십자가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나무 목자, 나무 목자에 밭전자 합쳐진 거예요. 동자가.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뭐 동쪽 어쩌고 이런 거보다도 이렇게 에덴 동산, 물론 에덴 동산이 무슨 메소포타미아 근처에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동쪽에 있었어요. 동쪽에. 그래서 이 동력동자가 들어갔는지도 몰라.
여기서 이제 과수나무, 이거 합치면 과수나무 과자 아닙니까 또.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 있었다고 하는 그 과실나무, 과수나무를 뜻하는 겁니다. 그 성스러운 나무. 그래서 요 이족은 이 하느님을 섬기던 족속이고, 이제 동이의 대표가 은나라인데, 은나라 맨날 상제에게 제사 지냈잖아요. 상제가 바로 중국 발음으로 상띠에, 상띠에 하면은 그 성경에 나오는 샤다이에, 샤다이, 엘 샤다이 그겁니다. 맨날 하느님, 에덴 동산에 하늘에서 에덴 동산 왔다 갔다 하시던 하느님을 모시던 족속이 바로 은나라이고, 은나라 계승자가 한국이라고, 바로 한국인데, 자, 그러니까 기독교는 외래 종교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몰라서 무슨 외래 종교주 알았지. 사실은 그게 아니라고. 그리고 뭐, 유태인들 있잖아요. 이스라엘 유태인족. 동이족의 일파일 수도 있어요. 지금 덜 밝혀져서 그렇지. 아, 그건 나중에 얘기할 건데. 아, 이렇게 풀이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금문을 보면은 이 등에다가 뭔가를 동여맨, 응? 그리고 계속 어디, 장사하러 떠돌아다니는 상인의 모습이 동이에요. 근데 동이족 은나라가 원래 상나라예요. 상나라는 상업이 발달해가지고, 응? 개나리 보찜을 동여매고, 동여매고에도 동자가 들어가 있죠. 동여매고 장사하러 막, 응? 세계를 돌아다녔다고. 그 당시에 세계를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상업이라는 말이 생긴 거야. 상나라 때문에. 상업이라는 말이. 그리고 상업의 신은 누굽니까? 상업의 신, 상고에서, 지금도 상고에서는 늘 마크가 그 신, 헤르메스, 헤르메스 지팡이 있고, 뱀 이렇게 감기고, 아, 지팡이에 뱀 감겼다? 지팡이에 뱀 감겼다? 이 뱀? 꼭, 아, 그게 몇 번 감겼죠? 지팡이에? 7번인가 감겨 있어요. 그 헤르메스 지팡이가 상징물이야. 모든 상고에는, 상고의 그 상징물, 응? 그 뭐야? 그 마크에는. 바로 바로 이제 이 부여에는 해모수가 있었잖아요. 해모수가 바로 헤르메스 이름을 딴 거예요. 이름 헤르메스. 똑같잖아요. 헤르메스, 해모수. 부여는 어디서 나왔다? 은나라에서 나왔다. 아니, 그러면은 이건 상업의 신 헤르메스가 해모수 정확하네. 은나라 해모수, 부여의 해모수 정확하네. 맞네요. 그리고 뭐 해모수 관련 얘기는 뭐 우리나라 신화에 그렇게 나오잖아요. 해모수가, 예? 하늘에서 아침에 하늘에서 지상으로 내려와 출근했어요. 출근하고 밤이 되면은 하늘로 올라갔다니까. 구약을 보면은 하나님은 또 이렇게, 예? 하나님은 엘샤다이는 에덴 동산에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하여간 분명히 그렇게 연결되는데 이 은나라하고 연결되는데 원래 상나라인데 맨 이 상나라의 마지막 시기를 은나라로, 아니 은땅으로 옮겨서 그래서 은나라고 하는데 이 은나라에 주로 이제 상땅에서 있었던 국가였기 때문에 상나라가 더 적합한 표현이죠. 은땅에서는 마지막 쬐끔 있었어요, 수도로. 근데 상나라라고. 여기서 상업 나왔다고. 상업이라는 말 자체가 진짜로 장사상자 알겠죠? 자, 그러니까 이 동의하면은 분명히 상나라, 은나라를 나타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가 이제 적장자가 되고, 요 동의를 살펴보니까 아, 이거 진짜로 응? 지팡이에, 헤르메스의 지팡이에, 헤르메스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인데, 예? 헤르메스의 지팡이에 감겨있는 뱀, 그걸 나타내는 게 이자이다 라고 하는 서양학자의 말도, 서양학자들의 말도 맞는 얘기가 되겠군요. 확실한 것은 구약에 나오는 그 야훼 여호와 하나님 있지 않습니까? 엘샤다이. 엘샤다이를 이 동이족 우리나라 조상들도 똑같이, 한중일 조상들도 똑같이 엘샤다이를 섬겼다 이겁니다. 엘샤다이를 통해서 만들어졌고, 그래서 우리나라 동이족을 천손민족이라고 합니다. 천손민족. 하늘에서 내려온 엘샤다이 하나님이 우리 조상 만든 거 사실입니다. 이 동이 이것만 해석해도 딱 나오네. 자, 이상으로 이 동의에 대한 해석을 마치겠습니다.